나는 공원대라고 해요. 커서 공무원이 되는 게 꿈이죠. 그런데 요즘 공무원이 되겠다는 사람이 줄고 있대요. 왜 그럴까요? 삼촌, 3년 동안 준비하던 공무원 시험 그만뒀다면서? 공무원 되는 게 꿈이었잖아.
내 꿈은 너야, 연진아.
전 좀 맞아야 해요.
아무튼 삼촌처럼 요즘 공무원 시험 보는 사람이 줄었다는데 TV 보니까 올해 9급 국가공무원 시험 응시자가 작년보다 약 4만 3천 명 줄었다고 하더라고. 예전엔 공무원 인기가 짱 많았었는데 왜 이렇게 인기가 떨어진 걸까?
그거야 너 같은 아이들이 적게 태어나서 시험 칠 사람이 없는 거 아닐까?
아, 저출산 문제가 심각하다던데 공무원 시험도 영향을 받나 보네.
9급 시험 과목이 바뀐 이유도 있을 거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사회, 과학, 수학도 빠졌고 이외에도 낮은 보수, 경직된 조직 문화, 많은 대면 업무 등이 공직 기피의 원인이라고 해.
어쨌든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공무원 시험 경쟁률이 떨어진다는데 이게 또 좋은 일만은 아니라고 하더라고.
그렇지. 나 같은 좋은 인재가 공직에 많이 들어가야 우리나라 발전에 좋은 거니까.
개소리 집어쳐!
아무튼 인사처에서는 우수한 인재를 공직에 등용시키기 위해서 하위 실무직 처우 개선, 공직문화 혁신, 채용제도 개선 등 이런저런 방안을 준비하고 시행한다고 해. 아, 신규 공무원을 위한 공직 안내서도 발간됐고 멘토링도 진행한다고 하던데 이런 방안들이 잘 진행되면 더 훌륭한 인재들이 공직에 들어오지 않을까? 그 밖에 공직에 대해 궁금한 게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다 파헤쳐드릴게요.